자, 불독쌤입니다. 자, 고이 구월 모의고사 삼십오 번 지문 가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지문은 자, 문맥상 흐름에 잘못된 문장이 무엇이냐, 흐름과 관계없는 것이 무엇이냐라 물어보는 거죠. 자, 이 유형은 자, 현재 여러분들 조금 독특한 게 고삼에서는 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 무엇이냐라는 게 현재 두 문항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험에서는. 근데 이제 고일, 고이까지는 한 문항 정도가 나오고 있는 패턴이고요. 자, 그러면 이 흐름과 관계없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푸냐라는 걸 생각해 볼 때, 자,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 번 동그라미 앞에까지, 즉 우리 피피티를 기준으로 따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죠. 일 번 동그라미 앞에까지가 그 글의 중심 문장, 즉 주제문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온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문장 중에서 여기 나온 내용 중에서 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중심 내용과 벗어난 게 무엇이냐 라는 거죠. 자, 여기 나온 주제와 관련되지 않은, 즉 흐름을 같이 타지 않은 게 무엇이냐라는 걸 보는 거지, 결코 내용이 옳으냐 그르냐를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내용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요 앞에까지가 나온 글쓴이 내용과 같은 흐름을 타고 있는 문장이냐 아니냐만 보시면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이걸 뭐라고 그래요? 통일성 판단 유형이라고 얘기합니다. 통일성 판단 유형의 삼십오 번 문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면서 내신 스타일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first commercial train service죠. The first 최초의, 자, the first 최초의 commercial 상업적인이죠. 상업 기차 서비스죠. commercial 최초의 상업 기차 서비스가 began 시작됐대. began 시작됐다. operating 운영되기 시작했다. 이 began 다음에는 지금처럼 동명사가 와도 되고 뒤에 to부정사가 와도 문제 없는 거죠. began 다음엔 to부정사, 동명사 전부 다 가능합니다. 자, 시작됐대. 운영되기 시작했대. between 뭐 사이에? between A and B죠. A와 B 사이에. 자, 리버풀과 맨체스터 사이에 처음 시작됐다. 언제? 천팔백삼십 년에 이 말이 있죠. 자, 참고로 지금처럼 이렇게 천팔백삼십 년이라는 이렇게 특정 과거 시점을 찍으면, 특정 과거 시점을 딱 지정해버리면 그 문장의 동사는 단순 과거밖에 안 됩니다. 혹시라도 has begun의 현재 완료 같은 경우는 현재 완료는 지속성의 동작인 거지 특정 시점에 대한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현재 여기 단순 과거가 와야 됐다는 거 began이죠. has begun 아니고 특정 시점 나오면 무조건 단순 과거 동사다. 지도파시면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 자, ten years later, 십 년 뒤에, ten years later, 십 년 뒤에 the first train timetable이죠. 최초의 기차 시간표죠. timetable, 기차의 어떤 시간표죠. 자, 기차 시간표가 was issued, 발행되어졌다. 자, 여기에 be 피피 수동태입니다. 원래 issue라는 게 자, 이 issue라는 놈은 원래 발행하다, 발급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자, issue라는 동사는 얘는 뭐뭐에 대해서 발행하다, 자, 발행하다, 발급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으니까 이 시간표 입장에서 시간표가 발급되어지는 거니까 여기는 당연히 수동태가 돼야 되겠습니다. 수동태 기본적으로 잡아주시고. 자, 발급되어졌대. 능동으로 하면 안 되겠죠. 자, the train, 그 기차들이 were much faster. much라는 놈이 나왔죠. much가 faster라는 비교급 앞에서 꾸며줍니다. 당연히 훨씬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그 기차들이 were much faster, 훨씬 더 빨랐다. 이 자리에 뭐는 안 된다? 자, 죽었다 깨나도 very는 안 된다는 거. 자, very faster 안 된다는 거죠. 그 기차들이 훨씬 더 빨랐대. 자, much 말고 뭐가 가능해요, 여러분들? much 대신에 자, 우리가 자, still, a lot, far 이런 것들이죠. Still, a lot, far, much, even 이런 것들이 even까지 이런 놈들은 비교급 앞에서 훨씬이지만 very는 안 된다는 거. 오케이? 기본입니다. 훨씬 더 빨랐다. than 뭐보다? 자, 오래된 carriage 마차들보다. 오케이? Comma so 그래서 the peculiar difference in local hour became a severe nuisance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그래서 자, comma so 그래서 the peculiar, peculiar라는 단어 노란색으로 탐이 단어를 체크하는데 peculiar라는 거는 좀 독특한 또는 이상한 뭐 이런 뜻을 갖습니다. 자, peculiar라는 단어는 뭔가 독특하고 이상한이에요. 자, 독, 이상한 또는 독특한의 의미가 되겠는데 자, 뭔가 그 이상한 어떤 차이죠. In local hours는 지역 시간대들입니다. 각 지역, 영국 안에 있는 각 지역대의 어떤 시간대입니다. 각 지역의 시간대. 그 지역 시간대에서의 이상한 차이점들이 자, became이 문장의 동사가 되겠죠. 그 차이점들이 되었대. 심각한 골칫거리가 되었다. severe, 심각한이라는 뜻이죠. 자, 심각한. 자, nuisance란 단어는 골칫거리라는 명사죠. 골칫거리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자, 됐죠? 자, 첫 번째 일 번 동그라미 앞에까지 간단했습니다. 그런데 단어만 잠깐 좀 더 설명할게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peculiar란 단어는 이상한 독특한인데 여러분들이 조금은 그 맛의 뉘앙스를 잘못 착각하면 안 돼요. peculiar라는 단어가 뭔가 독특하다고 해서 독창적이고 뭔가 창의적이고 이런 의미의 독특함이 아니라 좀 정상과는 좀 다른 거야. 왜 이러잖아요. 어, 저 사람 참 독특하네. 그게 뭐 우리가 말할 때 좀 정상에서 살짝 벗어난 것 같은데 이런 뉘앙스 같잖아요. 평상시 말할 때도 그런 의미의 peculiar이라겠죠. 뭔가 창의적이다는 의미의 독특한 것보다는 정상 범주에 살짝 벗어난 것 같다. 맛이 살짝 간 것 같더라. 뭐 이런 뉘앙스가 되는. 그래서 이상한 독특한의 뜻이다. 자, 그래서 이러한 peculiar한 단어는 이 단어는 동의어로 많이 바꾼다면 이 단어의 동의어로 바꾼다면 자, odd란 단어 쓸 수 있고요. odd란 단어. 그 다음에 자, P I Z A R R E bizarre라고 있죠. bizarre. 이상한, 기이한. 그러니까 odd나 bizarre란 단어로 이걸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요 두 단어는 여러분들이 단어 para, 어, paraphrasing, 단어 말 바꾸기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odd나 bizarre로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런 것들.
자, 첫 번째 PPT 무난했죠? 자, 내용 정리. 자, 정확히 여러분 잠시 pause 버튼 누르신 다음에더라도 정확하게 내용 보시고 그 다음에 일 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 잘해주세요. 자, 일 번부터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n 천팔백사십칠, 천팔백사십칠 년에 British Train Company, 영국의 기차 회사들이, 오케이, 영국의 기차 회사, 얘가 통째로 문장에 주어져. 영국의 기차 회사들이 put their heads together. 자, put 놓았다, 그들의 머리를 함께. 야, put their, put their heads together는 머리를 함께 모았다는 얘기는 그냥 머리를 맞댔다. 함께 뭔가 궁리를 했다. 뭐 이런 뜻이겠죠. 자, 함께 머리를 맞댔대. 그리고 agree, 동의했다, that 이하를. 참고로 동의하다라는 agree라는 동사는 뒤에 to부정사를 취하는 경우도 있고 that절을 취하기도 하죠. 주어가 동사다라는 걸 동의하다. 문법적으로 agree 다음에 that절 당연히 올 수 있습니다. 주어가 동의한다, that 이하를 이렇게 접속사 that이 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동의했다, that 이하를. henceforth라는 단어는 혹시라도 여러분이 노, 그 모를까봐 그냥 노란색 칠해놨는데 그 이후로 뭐 그 이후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henceforth. 자, 뭐를 동의했어? 그 이후로 all train timetable, 모든 기차의 시간표가, 자, 모든 기차의 시간표가 뭐 할 것을 would be adjusted to 할 것을 동의했대. 자, 여러분들 당연히 밑줄 쳐야겠죠. be adjusted to는 뭐뭐에 맞춰 조정되다라는 뜻이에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adjust란 단어 있잖아요. 자, 이 adjust란 단어는 adjust가 뭐예요? 자, 뭐뭐에 조정하다. 자, 조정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표가 조정하는 게 아니라 조정되어지니까 be adjusted to라는 수동형을 취해야 되는 거죠. 오케이. 야, 시간표가 뭐뭐에 맞춰 조정되다. 이렇게 수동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겁니다. 조정되다. 자, 모든 기차의 시간표가 would be adjusted to 조정될 걸로 뭐에 맞춰서? 자, 전치사 to예요. to. Greenwich Observatory Time이죠. Greenwich Observatory Time에 맞춰서 조정될 것을 뭔가 동의했대. 참고로 observe 여기는 Greenwich라든지 G, 그 다음에 O 이것이 대문자로 왔잖아요. 당연히 고유명사겠죠. 근데 observatory는 원래 이제 천문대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니치 천문대죠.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표에 맞춰 조정될 것을 동의했다. 오케이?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에 맞춰 조정될 것을 동의했대. 자, rather than, rather than 나왔죠. 나올 때마다 선생님이 얘기하는데 rather than은 뭐뭐가 아닌 또는 뭐뭐가 아니라, 뭐뭐가 아닌. 자, 뭐뭐라기보다, 뭐뭐라기보다 또는 뭐뭐가 아닌. 자, 뭐가 아닌 the local time, 지역 시간이지. 리버풀과 맨체스터와 글래스고, 리버풀과 맨체스터 글래스고의 지역 시간대가 아닌 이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에 맞춰 be adjusted to 조정될 것을 동의했다. 자, be adjusted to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표현에 대해서. 자, 다시 한번 강조.
자, 갑니다. 그러니까 일 번 문제 없죠. 지금 이거 보면 우리가 앞에 일 번 앞에까지 아까 첫 번째 피피티 읽었을 때 영국에서 어떤 기차 회사들을 시발점으로 해서 시간대에 대한 어떤 문제가 대두가 됐다라는 내용이고 그 시간대에 대한 내용이 시간대가 문제가 대두가 돼서 어떻게 될 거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 번 문제 없습니다. 자, 이 번 갑니다. More and more. 자, 우리가 선생님이 동그라미 친 이유는 비교급 and 비교급이 점점 더란 뜻이죠. 점점 더 많은 institution이 뭐예요? institution은 기관이죠. 자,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기관들이 follow가 따랐대. 뭐를 따랐어? The lead of the train company. 기차 회사들의 리드를 따랐다라는 뜻이죠. 이때 lead는 뭐 선례나 전례로 보겠습니다. 기차 회사들의 어떤 선례를 따랐다. 자, 기차 회사만 그렇게 하게 아니라 우리도 그렇게 따라가자 이런 말 했다는 겁니다. 자, lead란 단어 한번 동그라미 쳐보겠습니다. 여기서 lead는 선례라는 뜻이 되는데 이 lead란 단어에 대한 동의어 하나 적을게요. 자, L E A D, lead라는 놈이 얘가 어떤 선례나 전례라는 의미가 된다면 얘랑 동의어로 뭐로 바꿀 수 있냐면 자, precedent라는 단어로 바꾸겠습니다. precedent라는 놈이 역시 전례 또는 선례입니다. 피알이입니다. precedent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자, 체크해 주겠습니다. 요 단어. 자, 적어주세요. 자, 따랐다. 뭐야? 기차 회사들의 어떤 선례를 따랐다. 이런 내용이죠. 자, 여기 두 번째 피피티에 나와 있는 일 번, 이 번은 전부 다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영국에서의 어떤 시간대 조정에 대한 문제, 그거에 대한 내용을 같이 타고 있으니까 당연히 흐름에 맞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피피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피피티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피피티에 나와 있는 삼 번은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미 약간의 분홍빛, 여러분한테 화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분홍빛의 줄을 쫙 꺼버려서 날려버렸죠. 내신에서 이 문장이 안 나올 테니까 그냥 날려버렸는데 간단하게 얘기만 하고 넘어갈게요. 이 삼 번에 나온 내용은 철도가 어떤 기반시설에 관한 문제를 직면했다라는 어떤 철도에 대한 내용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 뭐 기반시설, 예를 들어서 어떤 역, 그 다음에 트랙, 그 다음에 다른 시설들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문제점에, 문제점이나 난제에 직면했다라는 영국에서의 어떤 시간대 조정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기반시설의 문제점에 대한 내용이 나오니까 요 삼 번 문장이 흐름의 흐름에서 벗어나는 거죠. 삼 번이. 그죠? 삼 번이 벗어납니다. 자, 사 번 갑니다. 자, finally. 자, 결국 마침내 finally 같은 이런 놈은 당연히 뭐로 바꿀 수 있어요? eventually가 되겠죠? eventually. 자, 근데 여러분들이 뜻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finally에서 한 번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혹시라도 글의 순서 배열이나 문장 위치 같은 걸 묻는 어떤 일관성 판단의 유형에서 finally가 들어간 문장은 시간대의 관계에 있어서 마지막에 나오는 거예요. 이 finally 부사는 finally란 부사는 어떤 내용의 전개에 있어서 마지 시간이 계속 흘러서 결국 마지막에 나오는 내용에 대한 전개를 맡을 때 마 시간이 흐름이 끝나가는 무렵에 마지막 부분에 나오기 때문에 절대 finally가 이끄는 문장이 순서 배열이나 주어진 문장의 위치에서 앞으로 나올 수는 없다라는 거, 그런 부분까지 여러분이 한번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finally, eventually, 마침내 in 천팔백팔십, 천팔백팔십 년에 the British government, 영국의 정부가, 자, 영국 정부가 문장에 주어죠. 영국 정부가 took the unprecedented step 나왔네. 아, 쌤이 좀 전에 말했던 precedent라는 이 단어에 관련된 파생어가 나왔잖아요. 아까 precedent가 아까 뭐라 했죠? 선례나 전례라고 그랬으니까 unprecedented step이라고 돼 있어. 원래 took the step이 나왔는데 자, 보시면 원래 자, take 나와 있고 take a step이란 단어가 나오면 take a step은 자, 뭐야? 어떤 어떤 조치를 취하다. 자, take a step이 조치를 취하다라는 동사구의 세트입니다. 조치를 취하다. 자, 그러면 여기서 unprecedented란 단어 나왔잖아. unprecedented란 단어는 un이 붙었으니까 전례가 없는 거니까 unprecedented가 얘가 전례 없는, 앞에 어떤 사례가 없었던 거죠. 전례 없는 의미로 정확하게 해석해야 되는 거죠. 영국 정부가 마침내 천팔백팔십 년에 took the unprecedented step은 전례 없는 조치를 취했대. 전례 없었던, 예전에 하지 않았던 거야. 전례 없는 조치를 취했대. 어떤 조치니? legislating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legislate가 입법화하다는 뜻입니다. 자, legislating이 나왔는데 자, legislate라는 legislate라는 단어가 얘가 동사입니다. 원래 이놈의 뿌리가 legislate죠? legislate가 뭐겠어? 얘는 입법화시키다. 자, 입법화하다. 법적으로 만든 건 거예요. 입법화시키다. 자, 어떤 전례없는 조치? 입법화시킨 거야. that 이하를. That 이하를 입법화시킨 전례없는 조치. That 이하가 뭡니까? 접속사 that이죠? All timetable. 얘가 문장의 주어입니다. 접속사 뒤에 모든 시간표 in Britain, 영국에서의 모든 시간 테이블이 시간 테이블이 must follow, 따라야만 해. 그리니치 시간대를, 아까 그리니치 천문대 시간대를 따라야만 한다라는 전례 없는 조치를 취했다. 자, 됐죠? unprecedented라는 표현 정확하게 알아두시고 그다음에 take a step이 원래 조치를 취하다. 그다음에 legislating에 관련된 동사가 legislate로서 입법화시키다라는 것도 이런 거 여러분들 동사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페이지 두 번, 요 번째 페이지도 간단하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피피티입니다. For the first time in history, 역사상 최초로. 원래 for the first time이 처음으로, 최초라는 뜻이잖아. For the first time, 역사상 최초로. 자, a country, 한 나라가 adopted, adopt라는 동사 채택하다죠. adopt. Adapt가 아니라 adopt다. 항상 뭐 강조해? 여기 오라는 거죠. 철자가 오입니다. 뭐뭐를 채택했대. 자, adopt, 채택하다. 역사상 최초로 자, 한 나라가 채택했다.
뭐를? On national time, 뭐야? 국가 시간을. 국가 시간에 대해서 채택했대. 그리고 oblige 시켰대. oblige는 의무화시키다 또는 강요하다입니다. obliged는 의무화시키다나 강요했대. 의무화시켰대. Its population, 그 어떤 인구 집단이죠. 그러니까 국민 집단입니다. 목적어입니다. 그 인구 집단으로 하여금 뭐 하도록? To live, 살아가도록. 자, 이 부분인데 oblige라는 동사가 나와주고 목적어 다음에 뭐뭐 하도록, 미래지향적, 아직 한 건 아니잖아요. 뭐뭐 하도록 의무시키다, 뭐뭐 하도록 강요하다니까 요 자리에 무조건 to부정사가 오는 거죠. 자, 의무화시켰다. 그 인구 집단이 to live, 살도록. 어떻게 살아? According to, 뭐뭐에 따라죠. According to. 자, 뭐뭐에 따라. 뭐에 따라 살도록 시켰다는 거예요? Artificial clock이죠. 인위적인 또는 인공적인 뜻이죠. 여기 natural 들어오면 안 됩니다. 절대 natural. 자, artificial 인위적인 어떤 인위적인 시간에 따라 살도록 뭔가 의무화시켰대. Rather than 역시 뭐뭐가 아닌, 자, 뭐뭐가 아니라, 뭐뭐가 아닌 local ones, 지역의 ones가 아니라. 이때 ones는 뭐겠어요? ones는 clocks가 되겠죠. 어떤 지역의 시간대들을 따라 살아가는 게 아니라 어떤 인위적인 시계에 따라 뭔가 살아가도록 강요했대. 여기서 말한 인위적인 시계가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그리니치 time이죠. 오케이? 그리니치 timetable이 바로 이 인위적인 artificial clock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rather than 뭐가 아닌, 지역의 clocks들이 아닌 또는 sunrise to sunset, sunrise이 일출이고 자, sunset이 일몰이잖아. 해가 지는 거. 일출과 일몰의 사이클이 아니라 일출부터 일몰의 사이클이나 또는 지역의 시간대가 아니라 인위적인 시계에 따라 살아가도록 강요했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자, 오 번 문제 당연히 오 번 문장은 당연히 이 글의 중심 내용. 어떤 표준 시간대, 국가적인 어떤 시간대를 정하는 거에 대한 내용이니까 당연히 흐름과 맞는 거죠. 오 번도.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단어 좀만 볼게요. oblige라는 놈이 나와 있는데 oblige라는 놈은 자, 여기서 보시면 oblige가 의무 지우다, 강요하다기 때문에 oblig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보가 나올 때 이 자리에 무조건 to부정사가 들어와야 되는 거죠. 이 자리에 to부정사, 뭐뭐 하도록 to부정사라는 거 포인트 잡아주시고 이때 oblige와 같은 놈으로 사용될 수 있는 이런 놈의 약간의 동의어가 되겠죠. 동의어로 쓴다면 당연히 force 같은 놈 쓸 수 있고요. 또는 compel 같은 놈 씨오엠입니다. 씨오엠피이엘에 compel을 쓸 수 있겠죠. 이런 놈을 동의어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대신해서. 오케이? 자, 이런 내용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이 삼십오 번 지문에 대한 제목이나 주제를 물어본다면 여기 밑에다가 적어놨습니다. theme, 주제란 뭐다? 자, 약간 분홍색인데 여러분한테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The birth of British Standard Time입니다. The birth, 탄생이지. 뭐의? 영국 표준 시간대의 탄생. The birth of British Standard Time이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제를 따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지문에 대해서 마지막 피피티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내용 여러분들 그냥 normal하게 잘 정리해 주시면서 관련된 어법, 쌤이 동의어 같은 거 바꿔준 것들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면 삼십오 번은 완벽하게 끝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문 잘 정리해 주시고요. 또 내일 하루도 또 오늘 하루도 항상 열심히 갑시다. 감사합니다.